아, 네, 안녕하세요, 차장님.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여기 센텀파크sk뷰 담당자 황빛나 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황민나 차장님, 센텀파크sk뷰 현장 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네. 네, 우선 이제 저희가 이제 15일부터 지금 요 영상을 보시는 아마 시점일 것 같은데 15일부터 이제 계약금이 5%로 변경이 돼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예, 정당 계약 끝나고 지금 계약이 바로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요게 위치가 이제 수영강을 중심으로 그 이마트 트레이더스 어딘지 아시죠?
네.
이마트 트레이더스 바로 옆에 부지에 저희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총 309세대로 네, 세 개 동으로 들어가고요.
아, 몇 세대입니까? 309세대.
저희가 우선 이제 위치적으로 제일 장점이에요. 뭐냐면 이제 수영강을 바로 보실 수 있는 수영강 조망이 가능한 아파트가 지금 10년 만에 저희가 이제 분양하는 거예요.
아, 전부 다 수영강 조망이 나와요?
여기 남동향으로 보시면 다 수영강 뻥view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러네요. 다 이쪽으로 이래 서 있네요.
네네. 그래서 저희 아파트 도로 맞은편에는 지금 그 수영 하수처리장 시설이 있습니다.
네. 예.
근데 그게 지금 지하로 들어가는 지하화 사업이 예정이 돼 있거든요.
네.
그러면 수영 하수처리장을 지하로 놓고 위에는 전부 공원으로 조성을 시킬 거예요.
입주는요?
입주는 28년 5월.
5월 예정이네요.
네네. 타입은 저희 두 가지고 이제 74 그리고 84 AB 타입 이렇게 두 가지 평형대 보실 수 있고,
네. 네. 되게 외우기 좋네요. 7484.
74, 84 앞에만 바꾸시면 돼요.
발음이 좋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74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두 개 동으로 해서 남동향으로 전부 보고 있어요.
예.
그래서 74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29평이라서 사실 84가 9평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74도 전부 뻥뷰로 해서 수영강 조망이 가능하시거든요.
84는 뭐가 보입니까?
84는 요 타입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수영강 조망 가능하시고, 저 84A 타입 같은 경우는 도심으로 지나가지고 멀리 배산까지.
예, 저쪽은 뭐가 보이죠? 아, 산이 보입니까?
그쵸. 그렇게 조망이 가능하세요.
아,
근데 우선 저희 현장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위치적으로 호재가 좀 많거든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요 바로 앞에 이제 수영 하수처리장이 지하로 들어가면서 위에 공원이 조성이 돼요.
네.
그럼 위에 전부 다 공원, 뭐 테니스장, 골프 파크장, 그다음에 뭐 문화시설 이런 게 전부 들어가기 때문에 공원을 지나서 수영강까지 뻥 뚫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수영강에서 수영할 수 있어요?
뭐 원하시면 제가 <laughs> 시켜드릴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요 저희 혹시 그 르엘 웨이브시티 들어보셨죠?
예.
지금 분양 예정돼 있는 부지인데 저희 그 수영강 맞은편으로 바로 들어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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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개 들어오면 지금 부산 최고 분양가로 예정이 돼 있잖아요.
예.
고개 들어오면서 요 일대가 이제 전부 바뀐다는 거죠.
예.
그리고 르엘 웨이브시티 조금만 내려오시면 여기 해운대 구청 신청사가 지금 착공이 들어갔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구청 관공서가 들어오게 되면 또 그 주변의 상권이라든지 모든 게 바뀌어요.
그래서 저희 아파트를 주변으로 이제 지금 좀 호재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얼마죠?
분양가는 저희가 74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6억 초반대부터 6억 이제 중반대까지 보실 수 있고, 평당 2,300만 원대 보시면 됩니다.
평당 대략 얼마입니까? 2,300만 원대부터.
네. 그래서 사실 지금 2,300만 원대 신축 분양한 아파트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부산은 뭐 전부 다 3천만 원대가 <laughs> 많아져가지고, 예.
3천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에 한번 와보시면 여기가 이마트 트레이더스, 바로 도로만 건너면 바로 이마트 트레이더스예요.
메리트 있네요. 예, 예. 네.
굉장히 큰 마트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마트가 단순히 장만 보는 게 아니라 안에 뭐 여러 가지 상가들이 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희 상가가 요 코너에 이렇게 기역자로 들어가 있는데 4층 규모거든요.
아, 4층.
예.
예.
그래서 웬만한 이제 뭐 시설, 상권 시설들 다 들어가 있을 거고.
땅이 좀 넓어 보이네요. 아닌가?
앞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아파트만 보이시잖아요.
예. 예.
뒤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단지 안쪽에도 뭐 스카이 가든이라든지 이런 비오토피아 가든, 이런 단지가 조성이 굉장히 쾌적하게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입지적으로 또 그 장점 하나가 요 바로 옆에 과정초등학교 초품합니다.
아, 초품합니까?
네, 뭐 직선거리로 저희가 100m도 안 되거든요.
여기 위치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래요?
네, 위치 여기 보시면은 요 지금 표시되어 있는 게 저희의 그 센텀파크 SK뷰입니다.
예.
그래서 <laughs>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위치가 되게 좋아요.
키가 크시네요. 예, 예,
여기서 자차 이용하시면 센텀시티까지 차로 10분 거리, 뭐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다 이용 가능하시고, 이제 원동 IC 이용하시기도 좋은 게 요거 타고 가시면 이제 시내외로 다 충분히 이용 가능하시고, 지금 만덕 센텀 대심도 공사 이제 거의 끝나가잖아요.
예. 네.
그거 이용하시기도 굉장히 좋고, 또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호재들 바로 맞은편에 센텀 리얼 웨이브시티.
네. 예. 저게 엄청 비쌀 예정이고.
요게 지금 뭐 예정은 4,500만 원대 이렇게 예정 돼 있거든요.
4,500요?
그래서 굉장히 하이엔드로 들어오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요게 저희한테 아무래도 호재로 갖다 주지 않을까 싶고, 바로 밑에 해운대 구청 신청사도 8층 규모의 구청이 새로 생기기 때문에 요 주변도 지금 다 이제 정비가 될 것 같아요.
예. 공원도 두 개나 있고,
공원도 이미 뭐 온천천이랑 수영강 공원도 있고,
트레이더스 있고, 산책로 있고, 중학교도 있네요.
중학교도 있고, 초등학교 바로 초품하고, 예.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고, 위치 굉장히 좋네요.
위치는 진짜 최고입니다.
수영강도 보이고, 내키면 수영도 하고.
수영강 맞아요. 제일 좋은 게 수영강 조망이거든요.
네. 아, 여기네.
이게 지금, 예, 요 앞에 공원 보이시죠?
이게 저희 아파트네. 예, 예, 예.
이렇게 저희가 아까 수영 그 하수처리장 공원화 시켜서 공원 지나서 수영강이 보이시는 거예요.
되게 좋네.
요 수영 강변에 들어오는 신축 아파트가 지금 10년 만에 분양을 하는 거거든요.
대부분 수영강이 보이겠네요, 세대가. 저 남쪽으로 돼 있는 게.
남동향으로 보는 세대는 거의 뻥뷰로 수영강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에 뭐 아파트라든지 이런 게 없고 그 공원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예.
SK는 또 거주하시는 분들 만족도도 많이 높거든요.
네. 여기 이제 8474.
네, 이게 지금 74 타입이고요. 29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엄청 안내를 잘해주시네요. <laughs> 편집할 게 많이 없어요.
<laughs> 네, 앞에 이제 입구에 팬트리 충분하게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네.
왼쪽에는 신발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안에 이런 세심한 부분도 보실 수 있어요. 이런 거.
예.
우선
제가 SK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모델.
SK 뭐죠? 안에 보시면은 진짜 조금 달라요.
좋아요? 아, 좀 달라요?
예, 예, 되게 예뻐요.
예.
우선 여기는 포베이 판상형이라서 방 침실 3개, 욕실 2개 타입으로 보시면 되고요.
예. 오.
요 입구방인데, 예, 그리고 84 타입처럼 저희가 방, 이게 74거든요.
핑크로 해놨네요.
계속 상기를 시키셔야 돼요. 안에 보시면 놀라실 건데, 예, 84처럼 크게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 사이방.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뭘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제 말이 너무 많나요?
아니. 좋습니다. 예.
<laughs> 이 두 번째 사이방인데, 방도 작지가 않죠.
그림 그리는 대로 해놨네요.
네, 여기 지금 화실로 꾸며놨는데 뭐 침실로 쓰셔도 충분한 공간으로 지금 빠져 있어요.
창문도 크게 해놨네요.
네, 창도 반창으로 해서 크게 들어가 있고.
현대 겁니다, 창호가. 현대.
아, 그리고 요게 진짜 저희 74에 조금 되게 특화인데 요렇게 큰 복도 팬트리 잘 못 보셨죠?
특화?
29평이거든요. 디귿자형으로 해서 굉장히 크게 들어가요. 안에 선반도 전부 다 무상으로 저희가 시스템 선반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laughs> 엄청 크죠?
예, 예. <gasps> 그래, 크네. 아, 계속 84로 예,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거실도 이게 거의 뭐 84 타입, 84 거의 뭐 그 정도 크기.
오, 창문 왜 이렇게 큽니까?
이 창이 저희가 장점인 게 저희가 조망이 좋은 아파트잖아요.
아, view를 위해서.
여기 바로 수영강 조망이 가능해서 입면 분할창도 아니고 통창입니다.
아, 와, 와. 이거 되게 메리트네요.
그래서 아침에 낮에도 수영강 조망이 되게 예쁜데 밤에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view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 창문은 들어가야죠.
그쵸. 그리고 놀라시게 주방 보세요. 주방이 여기 74입니다.
<laughs>
<laughs>
84도 기대되는데요.
네. 주방 보시면은 이제 11자형으로 굉장히 와이드한데 요 아일랜드 식탁도 크기가 큰데도 보시고 여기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거든요.
오, 예. 예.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 저는 요게 좋더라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실외기실이랑 그 피난 대피 공간이 같이 돼 있어요.
아, 꺾여 있네? 오.
어떻게 보면 여기 자주 사용하시지 않는 공간이잖아요.
예. 차장님 이쪽으로 잠시 들어가 보실래요? 안 보이게 잘 해놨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한쪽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가 옵션이 되게 많지가 않거든요.
옵션이 많지가 않다고요?
보통 다른 아파트 이제 분양은 제가 많이 해보지만 이제 옵션이 많이 들어간 데도 사실 많아요.
아, 예, 예.
근데 저희는 선택 옵션이 많이 없고 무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많아서.
아, 많아요.
그리고 여기 저희 장점, 주방창 굉장히 크죠.
예.
포베이 판상형에서 문 열어놓으시면 굉장히 환기 잘 되시.
잘 돼 있네, SK뷰.
네. <laughs> SK뷰가 되게 오랜만에 또 분양했잖아요.
전 처음 보니까 SK 거를.
그리고 여기 왼쪽에도 저희가 공간이 이제 어느 정도 있어서 뭐 장 짜놓으셔도 되고 수납장 짜놓으셔도 되고, 네, 창문도 들어가 있고.
네. 네, 창문도 있고. 요새는 이렇게 시끄러운 애들끼리 많이 모아두네요. 이렇게 시끄러운 애들끼리 모아가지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 주방에서 보실 건 자재 같은 것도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요런 상판이랑 벽체도 다 기본입니다, 이거. 굉장히 고급스럽죠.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기본인 거를 제가 보고 있는 거죠. 대부분 기본인 상황을.
중간중간에 유상 옵션도 들어가 있는데, 요런 지금 중요한 게 요 벽체부터 해서 아트월까지 요것도 기본이거든요.
이런 거. 오.
<laughs> 엄청 고급스럽게 잘 돼 있죠, 기본이.
신경 많이 썼네요.
네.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도 좀 특별한데 안에 들어와 보시면 안방 발코니를 저희가 이제 확장을 시켰어요.
예. 와. 예.
그래서 사실 발코니 공간은 이제 뭐 호불호가 갈리세요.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저는 이걸 확장시켜 놓으니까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안방에서도 저희가 수영강 view가 조망이 가능하시잖아요.
그쵸.
통창이고 그렇다 보니까 침대를 이제 이쪽으로 조금 갖다 붙이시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밤에 누워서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와, 좋다.
훨씬 공간도 넓게 쓰실 수 있고.
창문 특가네. view가 붙은 게 괜히 view가 붙은 게 아니네요.
다 조망조망 괜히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안에 드레스룸 한번 보시겠어요?
<gasps> 오, 와.
요 74입니다. <laughs> 공간 진짜 넓거든요.
예. 더 뒤로 가지고 보실래요?
이게 84라고 해도 사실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 74인데도 이렇게 나와요.
예. 아, 그저 잘 뺐다.
네, 제가 굉장히 키도 크고 팔도 긴데도 넓죠.
예. 예. 1인 거고.
네, 1인 가구. 그 드레스룸 되게 중요하고.
그쵸. 예.
네.
옷 많으실 거고.
<laughs> 그리고 화장대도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옵션이 많이 없거든요.
화장대.
그래서 기본으로 전부 다 이렇게 드리고 있고, 뭐 이런 타일이라든지 이런 거 전부 다 기본입니다.
야, 좋습니다.
비데.
되게 깔끔하네. 이 구조 되게 좋은데요?
좋죠. 그래서 이제 74도 너무 좋은데 여기 29평 보실 수 있고, 분양가는 저희가 6억부터 6억 한 6천만 원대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74가 평으로 몇 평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74도 너무 좋은데 또 84 보여드릴게요.
84 바로 가시죠.
네.
외우기가 좋네요. 74, 84.
74, 84.
예. 84A인데 110세대가 있네요.
네.
이게 총 몇 세대라고 하셨습니까?
저희가 총 309세대.
84, 아, B.
B는 저희가 모델룸은 따로 오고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보통 84B 하면 이제 뭐 타워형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여기 판상이네.
근데 저희는 판상형과 타워형에 딱 좋은 점만 섞어놓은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오. 이 타입도 제가 딴 데서 많이 봤는데 되게 특색 있고 좋던데.
그리고 요거 84B가 저희가 또 좋은 장점 중에 하나는 요 view가 양면으로 완전 사방으로 닫혀 있다 보시면 돼요. 수영강 조망부터 해서 city view까지.
예. 네, 84.
네, 84A 타입이고 33평형입니다.
네.
네.
포베이 판상형.
네, 포베이 판상형이고 아까 보신 74랑 구조는 똑같은데 이제 훨씬 넓어졌다 보시면 되고요.
예, 예. 예.
똑같이 입구에 여기 팬트리 들어가 있고 <laughs> 오른쪽에 신발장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럼 들어오시면
색깔 좀 바꿔놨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상 옵션 따로 안 해도 고급스럽게 잘 돼 있어요.
작은 방.
작은 방 크죠?
네.
보통 이제 84, 사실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뭐 요즘 크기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조금 제가 봤을 땐 요 폭이 좀 더 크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해도 충분히 공간 나오고 창문이 진짜 시원시원하죠.
창문은 진짜, 창문은 엄청 시원하게 해놨네, 1등으로.
네.
현대 거.
<laughs> 두 번째 사이방도 보시면 안 작아요. 커요.
여기도 크네.
엄청 크죠?
네.
그래서 보통 두 번째 방이 조금 더 작거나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두 개의 방 사이즈가 다 커서 둘 다 침실로 이용하셔도 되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기둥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서 요거는 이제 호불호가 갈리실 수 있는데 여기는 또 여기를 어떻게 뭐 인테리어 하냐에 따라서 또 충분히 여기 장 짜놓으셔도 되고 책장 같은 거 하셔도 되고.
책장 같은 거 나오면 되겠는데요? 예. 예.
복도 팬트리. 아까 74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큰데 74보다 더 크죠, 당연히.
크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예.
예. 그래서 시스템 선반도 기본 드리는데 뭐 요거 빼고 내가 좀 더 넓게 쓰신다 하시면 또 쓰실 수가 있죠.
거실이네요.
네, 거실 들어와 보시면 거실 보세요.
와.
<laughs> 우선은 이 통창이 주는 또 창이 주는 이 압도감이 있고 거실 폭도 되게 넓어요.
와.
거의 30평 한 중후반대.
84 타입은 그 수영강 보이는 데가 뭐 얼마나 나올까요? 총 세대는.
저희가 이제 3개 동 중에서 한 개 라인만 이제 84A 타입이 수영강 view가 가능하시거든요.
예. 그럼 빨리 와야겠네요.
그래서 84A가 내가 마음에 든다, 근데 나는 수영강 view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오는데요?
여기 모델하우스 위치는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예약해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담당 예약제라서 그래도 저한테 안내 받으시면 <laughs> 네, 황빛나 차장이라고 하고요.
저한테 성함 어찌 되십니까? 아, 황민아 차장님.
친절하고 자세하게 동호수 제가 열심히 분석해가지고 해드립니다.
예. 날마다 동호수만 보시잖아요.
지금 며칠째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이어서 설명해 주십시오.
<laughs> 네, 이게 진짜 대박이거든요.
예.
저희 주방. <laughs>
진짜 좋네. 33평요?
33평 84 타입이거든요. 주방 보시면 진짜 이거 진짜 네, 과장 안 하고 이거 40평 초반대 주방이거든요.
엄청 넓은데요? 옆으로? 진짜 그렇게 느껴져요.
네, 요 안에까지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넓고 <laughs>
근데 이게 옆으로 넓네요.
네, 엄청 와이드하죠.
엄청 넓어, 이 공간이.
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이 긴데 요 공간도 넓고 그리고 요 6인용 식탁입니다.
예. 와, 실제로 보시면 진짜 넓습니다.
진짜 넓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제 다용도실이랑 동일한데 여기 이제 다용도실 들어가 있고 실외기랑 피난구 들어가 있고.
예. 아, 여기도 이제 아까 그 깍꿍, 네. 깍꿍 놀이 할 수 있는 거.
네.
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주방 자재들 한번 보시면 요 상판이랑 벽면도 지금 굉장히 예쁜데 요것도 무상이고요.
예. 예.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트 월이랑 벽면 74 타입. 그 그레이랑 요 마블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세요. 이게 유상 옵션이 아니에요.
와. 아, 구조 잘 빼.
요거.
아, 74가 약간 다른데 84 같고, 여기가 약간 40평 좀 안 되는 그런 곳의 느낌을 받아요.
맞죠, 맞죠. 74가 84 같고 84가 약간 30평 후반대 느낌 나시죠?
네, 예. 그런 느낌을 받아요. 이게 그러니까 옆으로 넓어요, 옆으로.
네. 네네.
훌륭합니다.
그래서 요 주부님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SK 잘하네요. 통신뿐만 아니라.
<laughs> 안방 보세요.
와.
안방도
아, 여기도 발코니 확장해놨네.
예, 저희가 이제 전 세대 다 발코니 확장이고 아까 말씀드린 거랑 동일하게 여기도 통창이라서 침대 옆으로 붙이시면 바로 view 보이실 수 있죠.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침실 공간에 이제 뭐 잠만 주무시는 공간이라서 클 필요 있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저도 사실 그렇게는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이게 작은 거랑 큰 거랑 공간이 나한테 주어진 게 크다 보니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일단 view가 나오니까는 확장된 게 좋아 보입니다.
네. 맞죠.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 드레스룸. 아까 74도 굉장히 넓었는데 당연히 74보다 더 넓고요.
예.
너무 여유롭게 나와 있어요.
예, 엄청 길어요.
네, 길어요. 길고 넓어요. 그리고 네, <laughs> 제가 키도 크고 한데 진짜 넓고 드레스룸 창도 커서 문 열어놓으시면 환기 굉장히 잘 되실 거예요.
차장처럼 기네요. 키가 기네.
옷에 습기 같은 거.
훌륭합니다.
네.
가장하는 게 아니고 SKB 잘하네요.
이건 진짜 와보셔야 맞죠? 아실 것 같죠?
예, 예, 예. 실제로 보셔야 이게 넓다는 걸 느낄 것 같아요.
네, 욕실 이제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예찬 여기 계약 조건 어떻게 될까요?
네. 계약 조건이 저희가 이제 정당 계약 끝나고 13일 날 정당 계약 끝나고 15일부터 지금 조건 변경이 됐습니다.
5%?
네, 계약금 무려 5% <laughs> 5%로 변경이 돼서 지금 계약금이 3천만 원대.
예, 5%. 예.
우선은 저희가 1차 계약금 1,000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하시거든요.
네.
자세한 뭐 조건이라든지 이런 거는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자세하게 안내 좀 드릴게요. 그리고 우선 저희가 이제 분양가 자체가 평당 2,300만 원이잖아요.
네.
요즘에 워낙 고분양가 뭐 3천만 원 이상 기본으로 나오고 있고 저희 현장 맞은편 센텀이지만 바로 수영강 맞은편으로 르엘 웨이브시티도 4,500만 원이 지금 뭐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분양가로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전 여기 내 집 마련이나 투자자들도 보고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아파트만의 다, 예.
그쵸. 장점? 너무 많은데 제가 간단하게 축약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우선 입지적으로 지금은 이제 역세권 아파트도 물론 중요해요. 근데 이제 조망은 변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새는 조망이 좋은 아파트들이 부산에서도 제일 비싸요.
그죠. 네.
근데 저희는 지금 수영 강변에 들어오는 10년 만에 신축 아파트거든요.
네.
저희 아파트 주변으로 전부 10년에서 40년까지 구축 아파트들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내가 신축에 살고 싶고 조망까지 누리고 싶다 하시면 우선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아파트 바로 옆에 과정초등학교, 이마트 트레이더스 있고요.
예. 예. 예.
바로 맞은편으로 센텀 르엘 웨이브시티, 그리고 해운대구 신청사 들어오기 때문에 이 주변으로 굉장히 정비가 많이 되고, 그리고 저희가 호재를 받을 수 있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투자로 보시기에도 좋고, 그리고 뭐 실거주로 보시기엔 당연히 좋고, 그리고 안에 뭐 구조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구조 잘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영상이랑 보는 거랑 직접 와서 보시면 또 달라요.
훌륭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장점이라 하면 분양가도 낮은데 옵션이 추가되는 금액이 진짜 많이 없거든요. 요것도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알 것 같아요. 하시려면 우선 저희가 이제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어서 위에 번호로 우선 전화 주시고 시간 예약 잡아주시면은 언제든지 오셔서 보실 수 있고, 제가 지금 며칠 동안 진짜 하루 종일 보고 공부하고 있거든요. 네, 좋은 동호수 그리고 아파트 다 분석해가지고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고 오시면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황빛나 차장 찾아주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74도 그렇지만 84 같은 경우, 특히 84A 타입 같은 경우는 수영강 view가 나오는 라인이 하나밖에 없고 세대수가 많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좋은 호실 잡으시려면 최대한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설명 감사하고 죄송한데 하트 같은 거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하트요?
네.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